눈을 감고 숨을 깊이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나는 무슨 이유로 100일 수행을 하려고 하는가? 100일 후에 어떤 모습으로 바뀌고 싶은가? 네, 여러분, 오늘부터 이제 100일 수행하겠습니다. 7일씩 14번을 묶어서 할 겁니다. 오늘은 첫 번째 7일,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주제로 묶었습니다. 강아지가 주인에게로부터 사랑받으면 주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을 수 있죠. 주인이 미워하는 강아지는 다른 사람들도 미워하기 시작하지요. 우리는 사랑받고 싶습니다. 인정받고 싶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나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이나 사랑을 결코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100일 수행의 첫 번째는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번 일주일 동안 자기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일단 여러분은 휴대폰을 꺼내십시오. 휴대폰을 꺼내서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문자를 보낼 거예요. 저의 장점 찾아주세요. 제가 멋있다고 생각되는 부분들 찾아주세요 라고 내가 아는 사람들에게 문자를 보내놓고 그 다음에 우리 공부를 해 나갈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날 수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날은 미소, 스마일, 미소라고 하는 단어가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는 웃는 모습을 보면 그 사람의 본성을 알 수 있다. 누군가를 제대로 알기 전 그 사람의 웃는 모습이 마음에 든다면 그 사람은 선량한 사람이라고 판단해도 좋다 할 정도로 미소라고 하는 부분을 중요시 여겼습니다. 최고의 관상이 뭔지 아십니까? 네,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는 관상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미소 띈 얼굴이라고 하죠. 미소를 지으면은 입꼬리가 올라간다면 몸이 이완되고요, 세포가 살아납니다. 미소를 자주 지으면 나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입꼬리를 힘껏 당겨서 미소 지어 보십시오. 오늘 만난 사람들에게 미소로 만든 조각배를 띄워보세요. 그도 당신에게 사랑이 가득 담긴 조각배를 보내줄 것입니다. 한 번 더 용기 내어 미소 짓는 것. 그것이 삶의 풍요롭게 나 자신을 바꿔줄 것입니다. 눈 감고 허리 펴고 숨을 깊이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입꼬리 당기면서 미소를 머금어 보십시오. 내 마음을 입 양 끝에 알아차림해 봅니다. 지금 이 순간 느낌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 순간 내 몸은 어떻습니까?
오늘은 100일 수행의 첫 번째 되는 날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입꼬리에 마음을 챙겨서 입꼬리 싹 올리고 올리고 미소를 지으십시오. 다른 사람 의식하지 마십시오. 미쳤다고 할지언정 나는 나 자신을 위해서 온전히 미소를 머금는 하루가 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00일 수행하는 사람들은 체크리스트가 있죠. 오늘 잘한 일도 적어보고요. 또 후회되는 일은 없었는지 한번 또 체크를 해보고, 고마운 사람, 오늘 만난 많은 사람을 만났는데 이 고마운 사람은 누구였더라? 또 오늘 하지 못한 일들, 내일 꼭 해야 되는 일들도 또 적어보고요. 그래서 오늘 하루 살면서 내 마음의 이야기를 한번 쭉 적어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10가지 체크리스트가 있는데요. 10가지. 지금 여러분은 지금 이 교재를, 이 나를 바꾸는 100일, 나를 바꾸는 100일을 가지고 매일매일 체크를 해 나가는 거예요. 어렵습니다. 생각대로 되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해내는 겁니다. 할 수 있습니다. 나 자신에게 100일의 선물을 주십시오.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 보겠습니다.